대만 뉴웨이브의 거장 에드워드 양 감독의 작품전 중 공포분자를 보고 왔습니다. 이 영화는 사진가 청년, 권태기 부부, 장난 전화를 거는 소녀 등 얼핏 무관해 보이는 인물들이 서서히 얽히며 이야기를 펼쳐나가요. 소설가이자 아내인 주울분이 걸려온 전화를 받고 사건이 시작되며 여러 플롯이 미묘하게 교차하죠.
喂，
누가 누구인지 어느 게 현실인지 점점 혼란스러워지고요.
我是他太太。我找他 有有要 紧的事。
영화는 현실과 허구, 꿈과 소설이 뒤섞이는 구조로 짜여 있고 편집과 이미지, 배열이 퍼즐처럼 맞춰지다가 마지막 반전으로 터져 나옵니다. 여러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저는 이 작품을 보며 남편이 자살한 것으로 여겨지는 쪽으로 받아들였어요. 살해 장면은 허구나 상상이었고 현실에서는 그가 스스로 삶을 마감한 것 같다고 느꼈거든요. 이렇게 보면 이 영화는 단순한 미스터리가 아니라 정체성의 붕괴, 절망과 집착 사이의 경계를 걷는 경험이 됩니다. 현실이 허구처럼 보이고 허구가 현실처럼 스며드는 감각이 강하게 남죠. 천구백팔십육 년에 이런 내러티브와 구조가 가능했다는 게 놀랍기도 하고요. 초반의 혼란이 마지막 뒤틀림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제게 깊은 인상을 남긴 영화로 제 점수는 사 점입니다.